좋아요, 구독.
또 reopening, 중국 경제 회복, 또 중국 양회 이후에 뭐 철강이나 이제 화학 쪽도 중국의 이 수혜주가 될 텐데 이제는 2차 전지 쪽으로 한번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2차 전지가 워낙 이제 앞으로 뭐 10년 뒤도 2차 전지, 20년 뒤도 2차 전지, 전기자동차 우리가 곳곳에 뭐 이 2차 전지의 기대감은 꽉 차 있는데 그래도 지금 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 이유부터 먼저 이야기를 해주시죠.
좋습니다.
이유는 올라가니까. 네.
아,
<laughs> 저거만 가는데 내 종목은 엉망이고 저거 지금에도 사요?
예, 사요.
사요. 예.
네.
네. 예.
그런데 뭐 LG 엔솔이나 SK 이노베이션이나 이건 뭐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2차 전지에 이 주식들이 어차피 워낙 주가 한 주당 가격도 워낙 좀 과한 편이고 높은 편이고
음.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서베이를 해보겠습니다.
어디에 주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네. 혹시 전기차 타십니까, 지금?
아니요, 예,
안 타시죠? 혹시 앵커님도 안 타시죠?
네, 내연기관차 탑니다.
예,
내연기관차?
음.
저도 아닙니다. 제로입니다. 지금 셋이 모였는데 제로입니다.
그러네요. 제로예요.
네. 앞으로는 전기차 타겠죠?
그렇죠. 앞으로는 다 전기차가 대세겠죠.
네. 대세겠죠?
예.
그럼 지금 100% 성장이네요. 제로에서 100%.
아, 예,
저희뿐만 여기 세 명만 모였는데도. 그러니까 지금 전기차 침투율을 볼게요.
예.
침투율을 보게 되면 중국이 그나마 가장 성공했다고 하면서 보조금 쏟아부으면서 네, 키워낸 게 지난 2,
그렇죠. CATL이죠. 예, 예.
3년간 시장 전기차 침투율이 25%까지 올라왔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그렇죠.
음.
제로에서 25%까지.
예.
한 2, 3년 동안에 이룬 쾌거입니다.
아, 완전 비약적인 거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뭐 CATL이 1위 자리를 안 놓치게 했다는 것도 중국의 또 2차 전지 굴기이기도 하고.
그렇죠.
음.
그렇죠.
예.
근데 그건 보조금으로 컸습니다. 일단.
아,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약간 안 쳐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2월 달까지 기준으로 보게 되면 시장 배터리 사용량 기준으로 보게 되면 CATL, BYD, LG에너지솔루션
예. 예. 음. 예.
음.
이런 식으로 돼 있다 보니까 그렇죠.
1, 2위가 중국이네요. 네.
그러면 아유 우리가 이렇게 못해? 라고 주가도 오르면 안 되죠.
아, 예.
네. 근데 마구 오릅니다.
음.
네. 근데 이게 왜 그런 현상이 나오냐면은 미국 같은 경우가 이제 대표적이죠.
하하. 음. 예.
미국은 일단 지금 거의 제로인 수준에서 끌어올리기 시작했던 대표적인 회사가 테슬라.
음.
이게 나오기 시작하면서 시장을 끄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본격
근데 얼마 전에는 좀 다운이 됐지 않았어?
주가와는 상관없이
없이.
음.
오케이.
차는 여전히 네, 나가기 시작하는데 그러면 이제 이걸 통해서 나왔던 게 이제 변화가 한 9.9%대.
예. 음.
미국도 이제 조금 올라오기 시작해요.
아. 예.
그런데 만약에 2, 3년 동안 미국도 이제 보조금 주기 시작하면서 키운다라고 하게 되면 그렇죠.
음. 보조금을 막 때리겠죠. 지금 그게 IRA법이잖아요.
음.
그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게 되기 시작하게 되면 조만간 한 30%대 2, 3년 뒤에 가겠다는 얘기겠죠.
음.
네.
아.
그 갈 때 가장 중요한 게 북미의 그러면 배터리 회사들 투자를 누가 다 했습니까?
예.
북미에 한국.
이렇게 되기 시작하게 되면 지금 한 2025년 LG에너지솔루션이 공장을 거의 완공하기 시작하는 시점을 가게 되면 미국에 돌아다니는 차에 한국
아, 예, 예, 예. 배터리가.
배터리 점유율은 70%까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야, 지금 GM하고도 삼성 SDI인가요?
음.
그렇습니다.
네네, 합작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자, 예, 네,
네. 그러면 잘 보시게 되면은 이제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제 거의 차가 9.9%대에서 30%대까지 큰다 그러면 3배나 커집니다.
음, 음,
거기 들어가는 배터리 용량도 다 이제 저희게 할 거고요.
예,
이제 어떤 뭐 테슬라가 하건 누가 하건 간에 또 테슬라 쪽으로 직납도 들어가기 시작하고요.
예, 예,
그렇게 되기 시작하게 되면 거기 들어가는 소재는 얼마만큼 커지겠습니까?
음.
이게 핵심이다 보니까 주가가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거죠.
음. 아, 자, 소재 이야기를 하셨는데
네.
네.
김희정 아나운서는 그걸 묻고 싶어요. 우리 또 서울경제TV 진행자이시기도 한데 또 한편으로는 어떤 종목인지 밝히실 수는 없지만 개인 투자자이기도 하잖아요. 그죠?
<laughs> 네.
그렇잖아요. 그러면 주로 2차 전지를 딱 보셨을 때 MZ 세대로 난 2차 전지 그러면 어떻게 투자를 해야겠다고 어디에 관심이 있다는 생각이 드세요?
네. 음. 사실 뭐 2차 전지라고 하면 저 같은 경우는 대장주 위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 위주로 좀 매수를 하고 싶은데
음, 예.
싶은데.
아까 말씀해 주셨던 뭐 LG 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사실 기술적으로 사실 항상 추세가 보이잖아요.
그렇죠. 예.
저점 찍고 바로 반등 나오고 저점 찍고 반등 나오고 그러니까 그때 짧게 매수해서 매도하는 전략을 세우지 사실 뭐 옛날부터 삼성 SDI를 보유하고 있다 이런 게 아니라면 사실 좀 길게 끌고 가기에는 좀 이미 너무 주가가
네. 예. 그러니까 장기 투자가 아니라 단타를 때려야 되고
고평가가 되어 있지 않나 좀 이런 우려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한 주당 가격이 세니까 이걸 개인 투자자들이 목돈을 넣기도 쉽지 않고.
부담스러워요. 음,
근데 김 대표님, 그래서는 결국 2차 전지 그럴 때는 value chain을 더 봐야 되는 거 아닌가.
네. 네.
반짝하고 올라갈 수 있는 IRA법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 소재 부품 장비 쪽 회사를 더 봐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구조를 보게 되면 그렇죠.
예.
앞서 말씀드렸듯이 배터리 회사가 있습니다. 배터리를 직접 만드는 회사들.
그렇죠.
이 회사들은 얘기하셨듯이 LG에너지솔루션, 삼성SDI, SK이노베이션 밑에 SK온이 있죠.
예. 온이죠. 네.
요 세 개 회사가 이제 끌고 가는 거고요.
예.
그 중에서 그러면 여기다 납품한 회사들이 있죠.
음.
우리나라는 쉽게 말씀드리면 중국 쪽과 좀 다릅니다.
예.
중국 쪽은 LFP라고 하는 리튬 인산 철을 이용을 해서 쓰는 게 대세고, 그쪽이 안전하고 좀 값싸지만 일단 용량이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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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통 한 200~300km 정도?
그렇죠. 가성비는 좋은데 그러니까 일단 성능에서는 좀 제한적인 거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우리나라 쪽은 NCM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하이니켈계라고 표현하는데 니켈, 코발트, 망간 이런 쪽으로 구성이 되는데 여기서 들어가는 구성으로 보게 되면 이게
음. 그렇죠. 아. 네.
비싸죠. 비싸죠, 재료들이.
비싸죠.
네.
음.
가격이 살짝 비싸고
음,
예.
하지만 주행거리 400~500km까지 나오고 거기다 약간 위험성이 좀 더
음.
음,
있다는 쪽으로 평가를 받죠.
그렇죠.
폭발에 대한 위험성이나.
네. 예.
근데 이렇게 되면은 과연 그러면은 LFP와 NCM 계열이 경쟁을 한다고 하더라도 미국같이 큰 나라에서 만약에 충전을 한번 하게 되면 200km 좀 더 갈 때마다 계속 충전해야 되고 충전해야 되고, 네, 이거는 도시 안쪽에서 무슨 뭐 배달용이나 뭐 무슨 물류 쪽으로만 쓰겠죠.
음. 음. 그렇죠. 예.
음.
어.
근데 만약에 레저 쪽으로 아, 나 캠핑 가야 돼.
음.
음.
400~500km짜리 정도를 타줘야
예.
음.
가서
차량 쪽은 고효율이 더 선호될 수밖에 없는, 선택될 수밖에 없는.
중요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쪽이 먼저 미국에 선점한 것도 맞는 것 같고요.
예. 아.
음.
그 다음부터는 이제 기술 개발에 따라서 더 주행거리가 늘어나겠죠.
예.
음.
음.
그렇게 됐었을 때 훨씬 더 뻗어나갈 수 있는 거는 NCM 계열이다 라는 쪽으로 나오면서 지금 시장의 트렌드가 여기를 자리 잡은 거죠.
음. 이게 중요한 말씀이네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NCM 배터리 성분 쪽으로 좀 주목을 해봐도 관련된 value chain에 우리가 어디에 투자해야 될지에 대한 선구안이 이 시야가 넓어질 수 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네요.
그렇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이제 이 NCM 계열 쪽에서 양극재가 차지하는 비중이 한 40% 됩니다.
예. 네.
예, 그랬을 때 대표적인 게 에코프로비엠이죠.
그러니까요. 자, 이겁니다. 아, 나왔습니다.
네. To the moon 하고 있는 주가다 보니까 네, 에코프로비엠.
예.
음.
네.
아, 뭐 에코프로 BM이 거의 뭐 제일 많이
네, 두 번째로
음.
이야기 된다고 봐야 되겠죠?
그쵸.
예.
LG에너지솔루션, 뭐 삼성 SDI 거의 뭐 다 꽉 잡고 있다 보니까
아, 근데 이게 가격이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는데 어떨까요?
네. 그래서 많이 얘기합니다. 아우, 주가 저렇게 올라간데 이거 어떻게 사?
예.
음.
볼까요? 시총이 지금 현재가 20조입니다.
예.
예, 20조대까지 들어와 있는 회사고, 그러면 실적을 봤었을 때 저희가 보통 얘기하는 연간 실적을 볼 때 지금은 별로 안 나와요.
아. 예. 예.
올해 작년 같은 경우 3,800억 나왔습니다.
어. 예.
그러면 올해 한 6천억대 나올 것 같고요.
예.
한 2024년 가게 되면 8천억 나오겠죠.
음.
근데 이게 그 이번에 삼성 SDI와 GM과의 합작된 내용들이 포함이 안 된 겁니다.
예.
네.
아.
이게 포함이 되게 되면 한 1조 가까이 나오겠죠.
음.
예.
영업이익이. 그러면 지금 시총이 20조인데 1조 나오는 회사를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 PER 20배 정도.
음.
비싼가요?
아.
네.
비싸세요.
<laughs>
비싸게 느껴져요.
<clears throat> 아, 비싸게 느껴지신다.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조금 관점의 차이인 게 뭐냐면 이 이야기 꼭 하고 싶은 게 어떤 경우에는 김민수 대표님 말씀대로 그런 이 분석을 해서 더 올라갈 수 있다 생각할 텐데 MZ 세대들은 일단은 가성비 개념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이걸
네.
맞아요.
투자했을 때 내가 얻는 게 얼마냐 생각하면
음.
네.
이게 무슨 20만 원 넘어가고 이러면은 센데?
음. 음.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권해드리고 싶은 회사들이 있죠.
아, 이거야.
차라리 그러면 네,
네, 좋습니다.
예.
제지회사.
아,
네.
아, 왜
아, 네.
<laughs> 아니,
자, 보게.
그래?
2차 전지에서 제지로 넘어간다.
막 나가, 왜?
네. 뭐 한솔제지 이런 거 사시죠? 이거 지금 보면은 아, 수익도 잘 나와요.
방송 포기했어?
네.
지금 우리 PD님 노발대발이야.
아, 나 안 해. 이러면서 예. 한 해 영업이익이 1,300억 나와요. 이런 회사
어?
제가 잘못했습니다.
시총이 3천억이면은 한 2년 다 영업이익 내면은 회사 다 사버릴 수 있어요.
MZ 세대 미코차한테 이렇게 화를 내나?
아니, 화는 아니고요.
예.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그래서
그러니까
네.
오늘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우리 경제 고수에 대해서
네.
음.
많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게 어떻게 좀 종목을 제대로 찾아낼까? 이거 상당히 고민스러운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이미 이름난 회사들은 누구나 알 수 있어.
그렇죠.
음.
근데 숨겨진 보물을 그만큼 찾기가 힘든데 그거는 아무도 못 찾을 거예요.
음. 네.
근데 김지영 아나운서는 투자하고 싶을 때 아, 이런 종목 뭔가 좀 숨어있는 종목, 이른바 value chain이다.
음. 네.
그거 어떤 방식으로 찾아내요?
저는 딱 있어요. 다른 사람이 울고 있을 때.
아,
남이 70%, 80% 손실 보는 그 종목 저는 매수합니다.
야, 남의 고통은 나의 기쁨.
야,
네.
야, 이런.
이게 진짜 그 어떤 value chain보다 저는 가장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쩐더마, 쩐더마, 쩐더마.
네.
그러면 주변에서 요즘에 가장 울고 있는 종목이라고 하게 되면 SK 하이닉스나 반도체 쪽 아닌가요?
<laughs> 네. 네. 아, 네.
네.
반도체도 지금 접근해도 괜찮을까요? 좀 너무 이르지 않을까요? 조금 더 울 때.
경제싸부 첫 코너에서 그런 얘기 많이 드렸거든요.
네.
예, 그 얘기 하셨어요.
네.
왜냐하면
반도체는 네.
네.
울 때 들어가면 나중에 웃는다.
아.
예, 울 때 들어가라. 왜냐하면 다 웃을 때는 이미 늦은 거예요. 버스 떠났어.
아. 네.
근데 사람들은 떠난 버스를 잡는 투자자들이 대부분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미 이건 마탱이 갔다.
네.
그걸 들어가 주는 것이 훨씬 더 나을 수가 있는데,
네. 지금인가요?
떠난 버스도 오토바이 타고 쫓아가면 됩니다.
2차 전지를 한 김에 좀 가성비 측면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종목 소개받았을 땐 좀 솔깃할 것 같다.
네. 네.
음.
네.
뭐 10년, 20년 기다리기는 어렵겠지만 한 3, 4년 지나면 2차 전지에 좀 빛이 화르르 떨어질 수 있는 게 뭘까?
음. 음. 네.
화르르 떨어질 수 있는 거 뭐 있을까요?
자, 그러면 에코프로 BM이 지금 20만 원인데
예.
음.
음.
2년 뒤에 100만 원 가면 어떡합니까?
갈까요?
앞서 왜 그런 얘기를 드렸냐면은
음.
어.
그러니까 2년 뒤에 나왔던 PER 20배가 지금 싸냐 비싸냐 라는 수준으로 봤을 때 그게 이제 반영되는 과정이죠.
음.
근데 그게 지금 거기다가 만약에 그러면 삼성 SDI가 GM 말고 또 볼보랑 한다.
예.
또 다른 데랑 하기 시작한다.
음.
그럼 점점 영역이 커져버리기 시작해요.
음.
음.
네.
그러면 실적들이 더 좋아질 수 있는데 그럼 그걸 가지고 당겨온다 그러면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올랐어도
음.
음.
아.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겠죠.
예.
그러니까 그런 거
음.
저도 에코프로비엠 말고 좋은데 <laughs> 한 두 개만 더 해줘.
가만. 네. 아, 계속 이것만 얘기할 거예요. 네. 네.
두 개만.
자, 그러면 이제 그렇게 됐었을 때도 다음 흐름 보게 되면 제전지 쪽에서도 이제 아까 양극재를 말씀드렸잖아요.
예. 2차 전지. 음.
이제 음극재가 또 있습니다.
음.
음극재 같은 경우도 어떤 변화가 나오냐면 이쪽도 이제 지금은 흑연을 쓰는데 인조흑연에서 다음에 실리콘을 쓰기 시작합니다.
아. 맞아. 예.
그러면 2025년 가게 되면 폭발적으로 클 것이다 라고 바라보는 게
음.
음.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그 관련된 대표적인 회사가 대주전자재료가 또 있죠.
아.
네, 또 좀
아.
음.
올랐다고 생각하시겠죠.
그렇죠.
네.
예전에도 주목을 또 받았었던 종목이기도 해요.
네.
네.
음.
근데 이제 항상 우리가 이런 좀 이 귀에 익숙하지 않은 또 이름들은 왜냐하면 이제 약간 불안감이 있긴 한데,
네. 근데 저는
네.
예.
대주전자 재료를 개인적으로 그냥 안 좋아해요.
<laughs>
저 차트의 저 흐름이 그냥 제 취향이 좀 아니에요. 저 이렇게 파동 치는 거 별로 안
뭐,
네.
좋아하거든요. 다른 거 없을까요?
자, 뭐 어려운데요.
김정은 아나운서는, 아니, 김정은 아나운서 대주전자 김정은 아나운서 취향은 아니지만 우리도 김정은 아나운서가 우리 취향은 아니에요.
네. <laughs> 이제
네.
아니 그래도 아니 오늘 방송
디스전입니까 지금? 네.
네.
끝나기 전에 시청자분들이 이거
네.
예.
길게 같이 봐줬으니까
네.
아.
좋은 그런 거 하나 드려야 되니까.
자, 그러면은
그러니까요.
네.
자, 마지막.
그 뭐 재료들 쭉 얘기했었어요.
네.
예, 예.
그러면 그 바닥에 있는 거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아, 네.
네.
아.
네.
바닥인데 전혀 관심이 없는 거, 뭐 이런 것들.
그런 거
예, 예, 예,
예.
좋아해요.
예.
네.
어차피 이렇게 되기 시작하게 되면 전기차는 충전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듣고 싶어. 그렇죠.
네.
충전소 필요하겠죠?
네.
예.
네.
결과적으로는 여하튼 앞으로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또 우리나라에 지금 상장돼 있는 회사가 코넥스에 있는데 예전에 급속 충전과 함께 가는 게 지금 검색이 안 돼요, 지금.
아. 예. 계속 대주전자인데?
아, 네.
네, 예. SK 시그넷이라고 있습니다.
네.
너무 매몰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대주전자?
네. 근데 여기서는 조회가 안 되네요.
아, 네.
SK 시그넷이라는 회사가 원래 있는데,
네.
아, 원래
네. 그 회사는 살 수 있습니다.
아.
근데 한때 시그넷 EV라는 회사가 SK 인수를 해가지고 이제
네.
예.
미국에 가서 이제 충전 사업을 하겠다라고 급속 충전이죠. 네, 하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매출이 한 700억 나오던데
예, 예.
음.
네.
한 2년 뒤 가게 되면
시그넷으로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그냥 시그넷 안 나와요.
안 나옵니다.
네.
이거 바꿔야 되겠네요.
저는 이런 충전주 나쁘지 않다고
이쪽은.
네.
생각해요. 아직까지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뭐 급속 충전 나왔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실제로 전기차를 급속 충전하러 가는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단자가 맞지 않아서 급속
예. 음.
그렇죠.
충전이 안 되거나 하는 불편함이 너무 많대요.
아.
네.
예.
저는 그래서 이게 오히려 더 2차 전지 관련주보다 전기차 충전소가 더 빨리 바뀌어야 되지 않나 싶어서.
근데 이게 참 중요한 것이 어제 김유정 아나운서와 같이 이제 방송하면서 우리가 자꾸 또 깨닫게 되는 게 결국은 김 대표님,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아, 이거 필요하다.
예, 예. 네. 네.
음,
또는 이건 앞으로도 계속 우리가 사용할 수밖에 없고 우리에게는 또 불가피하다. 필요 충분한 그런 것이다라고 할 때는 그게 또 제품에 또 기업의 실적에 또 주가에 반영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그 회사가 한때는 비쌌지만 많이 빠져있어요.
아, 예.
지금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네, 그런 것들 모아가도 괜찮겠다.
음, 네,
그러면 그게 1위 회사고요.
아,
네,
두 번째 회사가 있습니다.
네.
이게 우리나라 또 2위 회사가 중앙제어라는 회사가 있어요.
예.
네, 근데 중앙제어라는 회사를 인수를 한 롯데정보통신이 있습니다.
음,
네,
아.
음, 네,
쭉 가다가 이제 조금 이제 조정이 나오기 시작하죠.
예.
네, 이런 것도 어차피 롯데정보통신이 한다라고 하게 되면 롯데는 쉽게 말씀드리면 롯데마트 있고
예. 아.
네,
음.
백화점 있고
음.
음.
또 다양한 부지가 있지 않습니까?
오,
거기 가서 우리 급속 충전한다.
음.
네.
그러면은 이거를 또 롯데 백화점
음.
오,
가가지고 차 두고 하는데 급속 충전 다 됐습니다. 근데 포인트로 결제?
네.
그러면 그걸 그대로 또 롯데정보통신이 받고 이런 식으로 나간다.
아, 괜찮은데요?
아. 아니, 이게
괜찮죠?
네.
중요한 게 지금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이 롯데 계열사가 그룹의 이 경영 방향이 예전에 롯데 그러면 주로 이제 뭐 소매 관련되는 업종들이 많았잖아요.
네. 네.
음.
그렇죠.
뭐 호텔도 그렇고 또 마트도 그렇고.
음. 네.
그런데 지금 보면 롯데가 최근에는 좀 중후장대한 사업 쪽 옮겨가요. 롯데케미칼도 그렇고 잘 나가고 있고.
음.
네.
네.
근데 롯데정보통신이 또 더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게 국내에서 가장 규모가 큰 롯데렌트카.
음. 네. 그쵸.
롯데렌트카도 차량 쪽이기 때문에 여기도 전기차가 상당히 많습니다.
음. 음.
그렇죠.
재작년인가에는 또 환경부에서 이 전기차 운영으로 인해서 상도 받았어요. 이런 걸 보면은 이게 좀 시너지 효과를 얻어서 롯데정보통신 쪽으로 연결될 수도 있겠네요.
음.
그렇겠죠. 네.
너무 괜찮은데요?
예,
네. 그러니까
네.
괜찮네요.
네.
다음은 충전이다.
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나
네.
저희 스타일이에요.
아,
예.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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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싸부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조회 또 무차별로 주변에 우리 서울경제TV 외에 각 경제방송 시청자한테 무제한 살포를 해줘서 네, 우리 서울경제 쪽으로 다 들어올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되겠죠, 그죠?
네.
네, 오늘은 뭐 애드립을 많이 안 치시네요.
사와디캅. 아, 오늘은 종목 발굴을 하느라고.
예.
네.
아, 그렇죠.
자, 오늘 미코차, 미스코리아 차이나 또 미국 위스콘신 유학파, 네, 김유정 아나운서와 또 함께했는데 짧게 우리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소감 한 말씀만 해주시면 오늘 어떠셨나요?
아, 너무 즐거웠고요.
네.
그리고 다음번에 또 함께 하게 된다면 그때는 조금 더 종목을 좀 발굴해내고 가야겠다라는 좀 각오가 생기네요.
예. 아, 다음 주부터는 고정인 거죠?
고정인가요?
네. 네, 여러분들도 고정, 여러분들의 고정은 구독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 안 하면 제가 지독해집니다. 구독은 사랑, 서울경제TV SEN. 예. 오늘 경제싸부 방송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두 분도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